저는 그래도 우리 안민석 의원 내가 그 우정을 항상 잊지 않고 제가 시간만 허락하면은 그래도 안민석 의원이 포기하지 않는 한 제가 함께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김성태 원내대표님이 뭐 실수하거나 잘못하시면은 그 대중들이 저보고 막 뭐라고 그러는데요. 뭐 김성태 원내대표 친하니까 어떻게 좀 해보라고 그러시는데 저 안 친합니다.
어떻게 좀 해보라고.
뭐 라면 몇 번 먹은 거 그것도 라면 먹으면서도 티격태격 했고요. 독일 여비 뭐 좀 보태준 거 그거 그때 100불밖에 한번 뭐 1000불 정도 될 줄 알았더니 그러고요.
100불이었어요. <laughs> 열어봤더니 100불이었어요?
예, 전혀 저 안 친하니까 저한테 뭐라 그러지 마세요.
네.
그리고 김성태 원내대표님 좀 잘 하셔야지 제가 욕을 덜 먹습니다.
대표님 요즘 욕 좀 드셨죠? 배부르시죠?
뭐 야당 하려면 할 수 없는 거죠.
네. 아니, 야당도 칭찬받는 경우도 많아요.
지금 뭐 야당이 칭찬받으려면은 문재인 대통령 또 민주당 하자는 대로 아무 소리하고 잘 따라주면은 아마 큰 문제 없을 거예요.
네. 예전에. 아니면 정부의 비판적인 야당이 칭찬받는 경우에 과거에 있었습니다. 네, 많이.
그러니까 뭐 정부 여당 비판하는데 그 소리가 아무래도 좀 크다는 거죠.
우리 저 처음에 원내대표 되셨을 때 제가 이 자리에서 꼭 제가 당부 드린 것 중에 하나가 저 홍준표 대표 따라가지 마라. 따라하면 안 된다. 예? 그런데 사실 보수의 생명이 품격이거든요. 어떤 내용과 상관없이 보수가 품격을 잃으면은 생명력을 잃는 거예요.
아, 그거는 안 어울리는데.
근데 보수가 막 막말하고 막 지르고 그러면은 보수가 버틸 수가 없을 텐데요. 좀 품격 있는 보수, 그 제 말씀 좀 듣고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그 우리 안민석 의원이 야당 생활을 오래 하셨지만은 이 야당도 국정 운영의 한 축으로 이렇게 대하고 진짜 말로만 협치가 아니라 제대로 된 협치를 위한 진정성을 갖추면은 저 같은 사람이 원내대표 할 때 사실상 문재인 정권은 사실상 국정 운영 아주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는데 되려 지금 상황은 너무나 참 힘든 야당이에요.
저도 잘 됐으면 좋겠어요. 성공하는 원내대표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지금 뭐 조금 있으면은 또 삼성 이재용 또 이제 재판 결과도 이야기할 것이고, 응?
지금 하죠, 그냥 지금.
권성동 또 법사위원장 문제도 이야기했지만은
<laughs> 좀 이따 말고. 삼성 이재용 부회장 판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우선 뭐 이재용 부회장을 뭐 비호하거나 <clears throat> 그 입장을 두둔할 생각은 초도 없습니다.
비호하시려고 그러는 모양이네요.
다만,
그렇지만은 뭐 그거는 아니죠.
그렇지만,
지난 최순실 국조특위 당시에도 저는 재벌이라고 해서 그 어떤 배려나 특혜를 베푸지 않고 원리 원칙대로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 회장 부회장의 이 항소심 법원의 판결도 저 개인적인 어떤 뭐 감정이나 형평성의 문제에 이렇게 비춰봤을 때는 뭐 쉽게 수긍할 수 없는 그런 부분도 뭐 일부분은 있어요.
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지만은 어찌됐든 재판부가 법리와 증거에 따라서 내린 판결인 만큼 이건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그렇지만, 사법부를 존중한다. 네.
재판 결과가 자신 생각과 다르다고 또 판결이 마음에 안 든다고 지금 무차별적으로 공격하는 것은 이거는 법치주의를 부정하는 거예요.
예전에 보수도 많이 그랬어요. 판결. 예를 들어서 제가 무죄 받았을 때도 엄청 공격했습니다.
아니, 근데 저렇게 말씀하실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예.
예. 근데 청문회 위원장이었던 김성태 원내대표님은 정말 양심과 소신에 따라 가지고 말씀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저는 사실 정말 이 재판정을 향해 가지고 침을 뱉고 싶은 그런 심정이에요. 이게 지나가는 개도 웃고 소도 웃을 판결인 것이죠.
또 많이 나가시네요, 또. 예. 개야 웃겠습니까?
삼성이 개도 웃고 소도 웃고 돼지도 웃을 거예요.
못 알아듣는데.
이게 겁먹고 이재용 부회장이 박근혜 대통령에게 겁을 먹고 돈을 주었다. 박근혜 대통령은 겁준 적이 없다고 할 텐데요. 완전 재벌 봐주기 판결이고요. 한마디로 삼성이 정의를 이긴 판결입니다. 그런데 저는 1년 전에 이 사단을 예고를 했지 않습니까? 공장장도 기억나실 거예요. 두 분 다 기억나실 거예요. 제가 3월 16일인가요? 이재용 뇌물 사건을 다루는 그 주심 판사가 최순실 후견인의 사위다.
5년, 예. 예. 그럼 그건 교체됐죠, 근데.
하루 만에 교체됐는데요.
네.
그런데 제가 깜짝 놀란 게 교체된 이후에 그러면은 왜 그분이 애초에 주심 판사를 맡게 됐고 그런 특수한 관계 있는 분이 그 다음에 하루 만에 왜 교체가 됐는지에 대한 취재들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제가 깜짝 놀란 게요. 단 한 건의 취재가 없었어요. 야, 이게 삼성의 힘이구나.
왜?
삼성의 힘을 제가 느꼈는데요. 이번에 역시도 이 판결은 삼성의 힘을 본 거죠.
예정돼 있었다?
네. 왜냐면 1년 전에 이미 제가 이 불행한 판결을 예고를 제가 드렸습니다.
예정돼 있었다.
근데 그때 공장장도 제 얘기를 안 믿었죠.
뭘 안 믿었나요?
안민석 의원께서 좀 격한 입장이 나왔을 때는 좀 제재를 하세요.
<laughs> 뭘 안 믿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예.
좀 전에 보수는 품격이 있어야 된다 그러고 뭐 합리적이어야 된다 그러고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놓고 지금을 침을 뱉고 또 개도 소도 뭐 이렇게 보면 이 방송이 뭐가 됩니까?
약간 제재했습니다. 예.
좀 전에 그렇게 합리성과 품격을 또 중시하는 그런 말씀을 하셔놓고 어찌됐든 간에 정치권이 또 나서서 우리 국회가 나서서 이 사법부 불신을 조장하면 저는 안 될 일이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행사 책임을 묻기 위해서는 검찰도 혐의에 대한 합리적 의심을 배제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정도의 증거가 필요하다는 사실은 형사재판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사실이에요.
검찰이 부족한 겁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이 부분은 특검에서 사실상 좀 이 합리적 의심을 배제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증거를 찾는데 실패했다고 봐야 되는 것이죠.
안종범 수첩을 다 배제해버리는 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대로 받아 적었다는데.
그러니까 이 항소심 선고 이르기까지 재판 과정 이 자체를 돌이켜보면은 특검이 공소장을 수차례 이렇게 변경했어요. 이런 게 재판부에서는 일관된 법 적용에 이 특검이 어려움을 겪었던 거 아니냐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것이에요.
자, 제 표현이 뭐 과한 부분은 있었지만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조금만 이야기 더 하면은 특히 또 1심하고 2심 판결의 결정적 요인이 된 그런 묵시적 청탁이라는 그런 말을 놓고도 그러니까 법조계에서는 증거가 없다는 말과
예? 아니, 돈 준 사람 있잖아요. 돈 받은 사람 있잖아요. 이걸 무죄로 하고 한명숙 전 총리 같은 경우는 돈 준 사람도 없고 받은 사람도 없는데 유죄로 했어요.
그러니까 이 판사가 말이에요.
이번에는 준 사람 받은 사람이 있는데 무죄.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바로 민주당 원혜영 의원은 그 엄청난 사실상 국회의원 직을 잃을 위기에 있는 그런 엄청난 내용도 또 무혐의로 이렇게 결정된 사람이에요. 완전히 뭐 편향적이고 균형성을 상실한 어떤 그런 판사의 이런 판결이 그동안 사회 문제가 됐다 그러면은 이 판사에 대한 색안경을 가질 수 있습니다만은 이번 사건처럼 이 법 적용의 타당성을 다투는 재판은 이건 대법원의 최종 판단까지 차분하게 지켜보는 것이 중요한 것이요.
문제가 없다 이겁니까?
재벌 봐주기 판결이라고 보지 않으세요?
한마디로? 그러니까요.
저는 또
국민들이 하루 만에 국민청원을 청와대에 15만 명이 하루 만에 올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그런 여론 많은데요. 예.
그러니까 저 안민석 의원님 재판부
생각하세요? 또 한명숙 그때 기억하시잖아요. 돈 준 사람도 안 줬다고 그러고 받은 사람도 안 받았다고 하는데 유죄를 때렸어요. 이번에 이거는 받은 사람이 있고 준 사람이 있는데 이게 왜 무죄가 됩니까?
왜 조금 전에 그런 원혜영 의원은 이야기를 안 하세요? 재판부가 이재용 부회장의 잘못이 전혀 없다고 또 본 것은 결코 아니에요.
36억 했죠. 36억 인정.
그 이 부회장이 대통령의 요구를 거절할 수 있다고 판단한 것도 이 재판부예요. 또 뇌물 공여 사실을 치밀하게 은폐했다는 점도 판결문에 적시가 된 거예요.
36억이면 많은데 그거 36억만 인정해도 풀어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은 그러니까 김어준 공장장이나 제가 아직 판사가 아니잖아요.
개인이 36억이면 절대 안 풀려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 법은 대한민국을 지키는 이 가장 헌법의 가치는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입니다.
아, 그 말씀 잘하셨는데요.
예.
이래가지고 정경유착 고리 끊을 수 있겠습니까? 아니, 기업가가 세상에 대가 없이 돈을 주는 기업가가 있겠어요? 바보가 아닌 이상요. 저는 이번 이 판결이 집행유예를 미리 정해놓고서 판결문을 쓴 듯한 그런 느낌이 받을 만큼 이건 애초에 이재용을 풀어주려고 저는 작정을 하지 않았으면은 이런 말도 안 되는 판결을 내릴 수가 없는 것이죠.
권성동 위원장 문제는 어떻습니까?
그 문제는요.
예.
자, 이 여검사가 자기 불이익을 감수하면서까지 양심선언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대검에서 수사를 이제 착수를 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러면 이 권성동 법사위원장이에요.
예. 중요한 자리죠.
법사위원장이 위치에서는 이 수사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째로 법사위원장을 사퇴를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원내대표지 않습니까? 우리 원내대표께서, 한국당 원내대표께서, 응?
<laughs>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셨어요? <laughs> 김성태 원내 대표.
김성태 원내대표님께서는 오늘 중으로
저분이 왜 저렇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뭐 제가 지금 제정신이 아닙니다. 지금 제정신일 수가 없죠. 근데 원내대표가 저 권성동 법사위원장을 불러서 사보임을 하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법사위원회에 있는 것조차도 수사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요.
반론해 주시죠.
그 다음에 권성동 위원장은 지가 억울하면은 이 폭로검사를 고발을 하셔야죠.
자, 기다려보세요.
예.
지금 안미현 검사가 제기한 의혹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기다려보세요.
그런데 이 안 검사의 세 가지 주장은 당시 시간 순서와 또 사실관계에 비춰볼 때 모두 앞뒤가 맞지 않는 그런 주장이에요.
앞뒤가 맞지 않다.
첫 번째는 2017년 4월에 춘천지검장이 당시 김수남 검찰총장을 면담한 직후에 급히 불구속 처리하라고 종용했다 그렇지만 이거는 김수남 총장이나 대검 또 춘천지검장이 압력을 넣은 게 아니라 당시 수사팀 의견으로 이게 대검에 보고돼서 결정된 사안이야.
예.
본인 자신이 이걸 구속 기소를 할 건지 불구속 기소할 건지 두 의견을 동시에 이렇게 개진해서, 아니 이야기 들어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자, 여검사가 허위사실을 이야기한다는 거 아니에요. 허위사실로 이야기한다 그러면은 권성동 의원이 위원장이 그 허위사실로
자, 들어보세요. 자,
자, 어차피 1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고소를 하세요.
막
들어보세요.
고소를.
싸워주세요.
그런데 그런 측면에서 본인이 이 수사를 안민석 의원님, 이 춘천지검에서
아니 고소를 하지만 이 위원장 자리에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이 수사를 안미현 검사 혼자 했다면은 이런 일방적인 주장이 또 어떤 판단을 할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은 이 수사는 6명이 한 거예요.
그 당당하다 그러면 사보임 시키세요.
6명 중에 1명의 주장이에요.
사보임 왜 안 시키세요?
예?
사보임을 시켜야죠. 법사위원회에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럼 안민석 의원님이 밖에서 누가 이렇게 일방적인 주장이 있어가지고 저희 자유한국당에서 안민석 의원 교문회에서 사퇴시키라 그러면은 사퇴하시겠습니까?
국회의원 윤리규범도 있잖아요. 상임위 활동에 이해관계가 있으면은 참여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법사위원으로 있으면은 검사가 수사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이 또 안미현 검사가 수사 중에 여러 경로로 이 항의와 또 증거 목록에 삭제 요구가 있었다 그랬지만은 이미 이거는 모든 증거 기록이